네, 시작하겠습니다. 663페이지에 있는 생물학적 방법. 자, 우선 앞 시간에 했었던 매개동물의 구제 방법에서 첫 번째는 물리적인 방법의 환경, 그 다음에 덫, 그 다음에 열이나 방사선이 있었고, 화학적 방법에는 살충제가 대표적인 게 있었는데, 살충제의 종류도 뭐 여러 가지가 있어서 그건 하나하나 나오진 않았는데, 일단 굵직한 구분으로 그냥 살충제, 그 다음에 불임억제제, 불임제, 발육억제제, 유인제, 기피제 같은 것들이 있었고, 기피제의 종류 두 가지는 꼭 외워두시라, 잘 나오는 거다 라고 말씀을 드렸고, 생물학적 방법에는 이제 어떤 것들이 있냐면 첫 시간에 말씀드렸던 불임웅충이 있습니다. 수컷을 말 그대로 씨 없는 수박을 만드는 거죠. 수컷의 정자가 불임이 되도록 하면은 그 수컷 성충이 교미를 한다고 하더라도 암컷에게 전달해둔 정자가 전부 다 수정이 될 수 없는 정자이기 때문에 결국에는 서서히 그 개체가 이제 멸종을 하겠다. 무정란을 만드는 수도 있고, 방사선이나 아니면 약품 같은 것들을 뿌려가지고 불임을 만든 수컷벌레들을 자연계에 방사를 시키는 겁니다. 그게 불임웅충의 방사, 불임웅충의 방산입니다. 이것도 거의 한 20여 년 전서부터 연구를 하고 있어요. 이게 환경적으로는 굉장히 좋은 그런 방법이기 때문이죠. 그 다음에 천적, 포식동물을 사용하는 방법입니다. 모기유충은 앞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미꾸라지, 송사리, 피라미 이런 애들이 돌아다니면서 잘 잡아먹기 때문에 그 중에서 가장 더러운 물에서도 살 수 있고, 사다가 하수 같은 데도 막 부담 없이 집어넣을 수 있는 게 미꾸라지여서 그런 것들을 갖다가 잡아 넣어서 모기유충을 잡아먹게 하기도 하고, 그 다음에 파리 같은 경우에는 조류, 잠자리, 거미 이런 애들이 천적이면서 포식동물이 되겠죠. 그리고 모기도 옆에 얘는 안 나와 있지만 그 왕모기라고 하는 그런 애들이 일반 모기들을 잡아먹고 사는 모기의 또 천적이 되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그 외 펄럭펄럭 천천히 날아다니는 왕모기들 있잖아요. 걔네들은 흡혈을 하지 않죠. 걔네들은 수액을 빨아먹거나 꽃 속에 있는 즙을 빨아먹고 사는 애들이거든요. 그런 왕모기 종류들이 또 모기의 천적이기도 하고 그래요. 그 다음에 쥐를 잡는 천적들, 족제비, 부엉이, 매, 뭐 집에서 키울 수 없는 애들이긴 하지만 아무튼 얘네들이 쥐, 설치류의 천적이 되기도 한다는 거. 여기서는 안 나와 있지만 우리가 가정에서 키울 수 있는 반려동물로 키울 수 있는 고양이나 개도 쥐의 천적이 될 수가 있어요. 개들도 쥐를 잘 잡거든요.
그 다음에 이제 병원성 기생생물, 이거는 이제 병들게 만드는 거죠, 벌레들을. 그래서 모기충에 기생시킬 수 있는 기생충 종류인 선충이나 원생동물, 세균 같은 것들을, 그러니까 벌레들을 병들게 만들자는 게 이제 병원성 기생생물. 그리고 또 기생벌이라고 하는 것도 있어요. 기생벌. 일반적인 벌이 아니라 굉장히 작은 벌의 종류인데, 얘네들이 기생벌이라고 하는 애들이 알을 낳을 적에 어디다 낳냐면은 그 숙주가 될 수 있는 벌레의 알이나 몸이나 애벌레 같은 데다 낳거든요. 그러면 기생벌의 알이 부화하면서 그 숙주의 알이나 숙주의 애벌레를 막 먹으면서 자라요. 그러니까 그 숙주를 파괴하는 것과 되겠죠. 그래서 그 모기라든지 진딧물이라든지 무당벌레, 특히 진딧물이나 무당벌레 같은 애들의 알이나 유충에다가 이 기생벌이 알을 낳게 되면은 걔네들 무당벌레나 진딧물을 죽이는 효과가 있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 기생벌도 하나 체크를 좀 해두시면 좋겠고, 통합적 방법은 뭐 두 가지 이상 다 쓰는 거죠. 어떻게 약만 뿌리고 안심하겠냐. 방충망도 치고 약도 또 뿌리고 이러자는 거죠. 살충제도 뿌리고, 그리고 벌레들도 자꾸 진화를 한달까, 아니면 그 약제에 적응을 한달까, 서로서로 막 적응을 해가기 때문에 통합적 방법, 새로운 방법 이런 것들을 겸용으로 써야 됩니다. 복합적으로. 물리화학적인 방법, 물리생물학적인 방법, 뭐 이런 식으로. 그리고 너무 밀도가 크다. 어떤 해에 어느 마을에서는 모기가 너무너무 여름에 창궐을 해가지고 사람들이 창문을 못 열고 사는 그런 경우가 가끔 보고도 되기도 하는데, 그런 경우에는 약을 세게 치고 그 다음에 또 다른 물리적인 방법을 생각을 해보자. 여러 가지 방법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핵심 박스 안에는 방금 했던 얘기들을 쭉 정리를 해가지고 넣어놨으니까 요약 정리해 놓은 거니까 한번 읽어보시면 되겠고, 다음 페이지에 보면 중요한 내용이 있어요. 통합적인 방법을 사용을 하는데 이게 서로 플러스 플러스 해서 상승작용이 있는 게 아니라 플러스 마이너스 만약에 제로가 되는 그런 상황이라면 동시에 사용을 했는데 하나 사용하는 것, 한 가지 방법을 사용하는 것보다 못한 서로 상쇄시킨다거나 방해 요인으로 작용한다면 당연히 사용을 하면 안 되겠죠. 당연한 얘기지만 이런 문장이 시험 문제 보기로 나온 적도 있었다는 거죠. 서로 통합적인 방법, 물리적인 방법이랑 화학적인 방법을 같이 썼단 말이야. 근데 얘네들이 서로 똔똔 시켜가지고 효과가 없어져 버렸어. 그러면은 사용을 안 하는 게 낫겠다. 그 내용입니다. 핵심 박스에는 위생곤충을 구제하려면은 첫 번째 발생원 서식처, 그 다음에 발생 초기, 광범위하게 동시에, 이것도 되게 중요하죠. 그래서 아파트 같은 데서 살충제를 뿌리거나 이럴 적에